안녕하세요. 영원한 아이돌 장우혁입니다. 네, 여기는 성수점에 있는 커피 스니퍼고요. 일일 찻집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총 백이십여 분 조금 안 되는 분들을 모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고요. 이번 총 일일 찻집 사 회째인데요. 여기에 모인 모금들은 정말 정말 좋은 곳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Let's go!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너무 진짜,
아니요, 좋은 일 하시는데 또 이렇게 또 제가 도와드려야죠.
아, 진짜 너무 천사세요. 진짜로. 저희 준비한 거 좀 주세요. 야,
아무래도 또 우혁님이 또 좋은 일 또 연말에도 많이 하시고 주기적으로 많이 좋은 일 하시니까 좀 이렇게 작은 도움이라도 또 되고자 공간이라도 이렇게 대관을 좀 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저도.
음. 아, 아, 대관 무료, 커피 무료.
<laughs>
이거 대박이지 않습니까? 지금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아닙니다. 진짜 저도 각박한 세상에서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도 또 뿌듯한 경험이기 때문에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와. 현재 매장이 몇 개 있으시죠?
저희는 지금 매장이 네 개, 서울에 네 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 강남 센터필드, 강남 신세계백화점, 북창동 서울시청, 서울숲.
그때 처음에 할 때 매장이 몇 개였나요, 그때는?
그때는 매장이 두 개에다가 그 팝업 스토어로 하나 운영하고 있었어요.
아, 그 이후로 정말 정말 대박이 나셔가지고 지금 여기도 정말 잘 되고 있잖아요, 그죠?
<laughs> 네. 네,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좋은 에너지 받고 저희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원두 제가 조금 봤는데 퀄리티도 너무 좋은데 금액이 왜 이렇게 싼 거예요?
네. 네.
이거 지금 말이 안 되죠, 요즘 세상에서 진짜.
아, 저희는 또, 아, <laughs> 저희가 직접 로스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합리적으로 좋은 가격대에 판매를 해야 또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형성을 하고 있어요.
오. 오늘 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제가 서포트 하겠습니다.
대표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laughs>
<laughs> 자, 여기 커피 스니퍼인데요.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아, 어, 이거는 새로, 새로 나왔네. 이건 나는 못 봤는데. 오, 이런 친구들도 있고 있는데 저의 시그니처는 이겁니다. 플레인. 크, 기가 막힙니다. 너무 좋은 게 커피 라인업, 십이월에 커피 라인업이라고 이렇게 딱 지칭해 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거 스니퍼 블렌드 버전인가 봐요.
음, 요즘에 집에서 많이 커피 드시잖아요. 근데 와가지고 또 하나씩 사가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drip bag, drip bag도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오백 그램을 파네, 이렇게 블렌드 되게. 이거가 그 머신용이죠? 에스프레소.
저희 쓰고 있는 시그니처 원두라서 에스프레소로 나가는
어, 오늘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어, 커피 스니퍼 대표님한테서 레시피를 지금 전수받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아무래도 상권 자체가 오피스 위주의 상권이라 좀 더 빠르게 추출을 해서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 추출까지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어, 상태 보면서 어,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음, 어, 요거는 제가 저 처음 써봐요.
자,
요거는.
눌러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네, 하시면 되죠.
어, 이게 사십. 사십하고 제게 아니어가지고 이게, 아, 이거 참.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빨리 치나요? 여기는 어떠, 아, 이렇게 치나요?
네, 빨리 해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여기는 이렇게 치는구나. 중간으로 붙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어, 아이고, 상관없다.
네, 잘만 골고루.
와, 이 원두에 자신 없으면 이렇게 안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하, 내려도 맛있게 나오는 커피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와, 그러기 힘든데, 진짜. 아, 요 정도에 빼나요? 아니면 거의 내려갔을 때?
좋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빼도 돼요.
아, 이 정도 빼는구나.
네.
아.
자, 이제 또
음, 이거 맛이나요?
<laughs> 바로 이제 <laughs> 네, 이거는 약간 예열.
<laughs>
네, 제가 마실 수 없으니까.
예열로. 음.
또 우영님이 또 커피 좋아하시니까 한번 드셔보시죠.
음, 그래서 한번 또 해서 이게 원두가 브라질입니다.
브라질 커피. 네.
와, 달다, 달아. 와,
브라질은 그 특유의 느낌이 단맛과 그리고 약간 바람 그리고 고소한 여운이거든요. 딱 그런 뉘앙스가 잘 느껴지는 거예요.
와, 완전 클린해요.
커피 진짜 입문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 되게 좋은 커피예요.
음, 어, 진짜 이거 강력 추천. 오늘 난리 나겠다. 이 드립 드시는 거 진짜. 와, 너무 맛있습니다, 대표님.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어, 오늘 아니 아니 아니요.
내려주셨는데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커피 스니퍼입니다. 자, 그러면 일일찻집 네 번째 에 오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저희가 선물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텀블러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집으로 배송되실 거예요.
저희 집 알아요?
알게 될 거예요. 네. 네네네네. 스크래치 타임 가겠습니다. 왜요, 왜요? 와, 뭐 되, 되셨어요?
네, B 뽑으셨어요.
오늘의 어, 커피 스니퍼의 주인공 대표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그때 본점에서 뵀을 때 아마 계신 분들도 많아, 많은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좋은 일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저희 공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어, 커피 스니퍼의 어, 핵심 삼 인방 계십니다. 네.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네네네. 자, 그러면 한 분씩 나와서 음료 가져가시고 디저트 있습니다. 네, 디저트는 구매하셔야 돼요. <laughs> 커피도 마시고 즐거운 대화를 하셨습니다. 자, let's go, come on! 네. 근데 요 밑에 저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맛만 보세요. 너무 많이 하지만 살찌니까네. <laughs> 같이 한잔 하시죠. 짠해요. 하나, 둘, 셋, 짠. 오전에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티타임을 하니까 너무 좋죠? 네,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극복, 극복, 극복하면 좋은 세상이 열린다. 자, 다음 분. 좋겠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어, 일일찻집 네 번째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모든 수익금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남기지 않고 정말 좋은 곳에, 어, 쓰일 예정이고, 우리, 어, 십 년만 더 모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트, 볼하트. 네, 이렇게 해서 일일찻집 사 회차 마무리가 됐는데, 어, 이렇게 참여해 주신 팬 여러분들, 그리고 커피스니퍼, 어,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오 회, 육 회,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 많잖아요. 만약에 십오 분 뛰어도 한 이십오 분 뛰는 속도가 나와요. 와주야지.